김다니엘 사장님으로부터 액티 한 잔을 마셨어요. 마셨는데 어, 마시자마자 저는 반응이 빨리 왔거든요. 그래서 그 반응에 놀래서 제가 먼저 적극적으로 뭐냐고 여쭤봤고 바로 오토십에 가족과 같이 먹으려고 풀세트까지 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보상 피엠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쯤 어, 주말 알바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내가 몸을 쓰는 일보다 이거를 해야겠다. 건강을 전하는 일이고 건강과 더불어 부를 얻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모두가 원하는 일이고. 그래서 이 일을 하기로 시작했고요. 그래서 피엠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 어, 피엠, 독일 피엠은 구십삼 년에 설립해서 삼십일 년 된 독일 회사로요. 전 세계에서 직접 판매 회사에서 현재 육 위를 하고 있는, 어, 웰니스 사업의 부진, 어, 글로벌 회사예요. 근데 여기는 주식회사가 아닌 유한회사거든요. 그래서 가족기업으로 이루어져 있고 부채가 하나도 없는 회사라고 합니다. 제가 세무사사무소에 근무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재무상태표라고 하거든요. 그럼 부채가 없는 회사가 없어요. 어, 그러면은 부채가 있는 회사들은, 어, 이자를 갚기에도 힘든 거거든요. 근데 피엠은 부채가 없다고 해요. 그러면 그만큼 탄탄한 회사겠죠. 그만큼 지속적으로 오래 갈 수 있는 회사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피엠은 더군다나 놀라운 건, 어, 연구개발을 위해서 엘아이에스티라는 룩셈부르크 과학기술원과 협력해서 오백, 아니, 삼백오십여 명의 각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이 생체 이용률을 높일 수 있을, 높이는 거를 지속적으로 지금도 계속, 계속해서 연구를 개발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스포츠 마케팅을 하는 회사입니다. 스포츠 마케팅을 한다는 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어, 세계적인 선수권에서 대회에서, 어, 도핑 테스트를 다 하거든요. 출전하는 선수들. 근데 거기서 걸리면, 예, 땄던 메달까지 취소를 합니다. 근데, 어, 스포츠 마케팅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안전성에서는, 어, 보장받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엠만이 가지고 있는 독자적인 또 기술력이 엔티씨 공법인데요. 이거는 영양전달 컨셉인데, 어, 여기에는 칠십여 가지의 특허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좋을 건 피티씨 공법과 마이크로솔브 기술. 피티씨는 어떤 기술이냐면요. 저희가 이렇게 지금 살아오면서 세포가 죽잖아요. 노화가 진행되잖아요. 근데 그 죽은 세포의 문을 열고 어, 산소를 공급해주고 영양을 채워준대요. 그런 기술이 피티씨 기술이고요. 그 다음 마이크로 솔브 기술은 어, 물과 기름을 섞이지 않는 건 아시잖아요. 근데 피엠은 <laughs> 물하고 기름하고 섞여요. 그래서 우리 몸이 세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로 흡수를 하면 훨씬 더 어, 흡수가 잘 되겠죠. 그래서 마이크로 솔브 기술이 있어요. 근데 이 지금 피엠에서는 어, 대표적인 삼 종 주스가 있는데요. 그는 액티바이즈, 그 다음에 파워 칵테일, 리스토리트. 이거는 액티바이즈는 뚫어주고요. 그 다음에 파워 칵테일은 영양을 채워주고, 리스토리트는 어, 해, 뭐냐, 독소를, 독소를 배출해주는 주스거든요. 그래서 액티바이즈 같은 경우는 일명 산소 주스, 혈관 주스, 에너지 주스라고도 하고요. 우리 몸에 어, 모세골, 모세혈관에 산소를 공급함으로써 체온이 올라가고요. 체온이 올라감으로써 면역력도 상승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삼십 년 동안 편두통으로 진통제를 먹었던 분들이 피엠 주스를 먹고 진통제를 다 버렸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두뇌에 산소가 부족해서 오는 병이래요, 두통은. 그래서 막힌 모세혈관을 뚫어주면서 혈관순환에 도움이 되고 뇌에 산소를 공급하니까 피가 맑아지겠죠. 그래서 혈관계 질환에 도움을 주는 주스랍니다. 그 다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삼 년 전에 고지혈증 약 처방을 받아서 삼 개월 정도 먹었거든요. 근데 간 수치가 나빠져서 제가 임의로 끊었어요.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만보를 걷고 그 다음에 점심 때는 샐러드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수치가 점점 더 낮아졌는데 제가 구월 달에 한번 아파서 그때 어, 의사 선생님이 권유를 해서 채혈을 해서 피 검사를 했어요. 근데 다행히 거기서 콜레스테롤 수치도 검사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임의로 했어요. 그냥 의사 선생님 권유해서 했는데 제가 이제 피엠을 먹은 지 어, 십이월 이십삼일 됐을 때 제가 골절로 <laughs> 병원을 가서 수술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임의로 한 번 더 혈액 검사를 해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제가 이제 골절을 당하니까 칼슘하고 마긴, 뭐냐, 비타민 D도 같이 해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결과가 어, 그때 한 십 주 정도 먹었잖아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졌어요. 응, 그래서 다른 건 한 게 없거든요. 십 주 안에는 피엠 주스만 더 먹었어요. 근데 진짜 꾸준히 잘 먹었거든요. 그 결과라고 생각해요. 액티바이즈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그 다음에 파워 칵테일. 파워 칵테일은 영양을 채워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십육 가지의 과일, 야채, 곡물, 해조류가 다 들어있는 영양 주스고요. 그 다음에 오 대 소화효소, 모유 유산균, 유산균 먹잇감, 식이섬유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소화효소와 모유 유산균이 장을 움직여서 제가 변비로 <laughs> 고생을 했었거든요. 근데 변비가 좋아지고 있어요. 저는 오십 평생 변비로 진짜 힘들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근데 두 아이를 임신했을 때만 이게 해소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장을 눌렀던가 봐요, 아이들이. 그래서 그때 외에는 변비를 진짜 오십 평생 달고 살았거든요. 근데 이 파워 칵테일 때문에 지금 변비가 많이 좋아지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리스토레이트. 내 몸에 쌓인 독소, 중금속 독소를 배출해주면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해독 주스인데요. 우리 몸에 필요한 건 사 퍼센트 정도밖에, 사 퍼센트 정도만 있으면, 어, 되는데 이게 조금 부족하면 구백여 가지의 질병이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미네랄이 채워주면서 저 같은 경우는 쥐가 좋아졌어요. 이 주 먹었을 때부터 쥐가 좀 좋아졌거든요. 그 다음에 삼 주째부터는 쥐가 생길둥 말둥 그런 기분 아시잖아요. 그러다가 계속 없었거든요. 근데 또 다시 쥐가 또 어제 새벽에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고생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도 회복 반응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고요. 꾸준히 먹다 보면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어, 리스토레이트는 또 꿀잠 주스라고도 한대요. 그래서 우울증, 우울증 공황장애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손발톱이 두꺼워지거나, 어, 무-, 무좀도 사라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똑같은 주스 삼 종을 먹었어도 본인들이 갖고 있는 질병에 따라서 다 좋아지는 부위가 다 달라지는 게 놀라운 것 같아요. 막 그래서 액티바이즈는 막힌 곳을 뚫어주고, 파워 칵테일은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고요. 리스토레이트는 독소를 배출해주니까 세포가 건강해지겠죠. 이렇게 좋은 주스를 몰라서는 못 먹지만 알면 다 먹을 것 같아요. 다 먹겠죠.
네.
음, 근데, 음, 이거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어, 지금 파워 칵테일하고 리스토레이트는, 어, 두 개에서 소비자가가 십구만 원이거든요. 근데 회원가는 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오토십 구독이라고 해서 저희 다 보면 처음에 정수기 렌탈부터 시작했던 걸로 아는데 다 구독하고 계시죠? 정기 구독. 그것처럼 삼 개월 약정으로 해서 구독을 해, 해서 오토십을 먹게 되면 십삼만 원에 가장 착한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제품을 먹기만 해, 해도 좋은데 내가 소개해서 오토십을 먹으면 그 나한테 십일 퍼센트의 수익이 쌓인대요. 그러니 더 좋겠죠. 근데 여기에다가 음, 내가 또 회사에서 제공하는 모든 수당을 받으려면, 어, 또 하나의 권한을 주는 패밀리 세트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토십을 풀세트를 했잖아요. 그래서 바로 매니저가 됐답니다. 매니저가 되고 보니까 내가 먹은 거부터 간접수당, 그 다음에 회사에서 제공하는 모든 수당까지 받을 수 있는 권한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다섯 명 정도 제가 전달을 하면 저는 어, 매니저가 돼서 십만 원 정도 수당이 들어온다고 해요. 근데 제가 소개한 분도 다섯 명 정도 이야기해서 매니저가 되면 에스엠이 되고 수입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이 된다고 해요. 근데 제가 시월 십오일 날 가입을 하고 그때는 저 먹고 어, 그때는 매니저로 했었잖아요. 근데 십일월 달에 제가 이제 소개 소개해서 에스엠이 됐어요. 근데 십일월 달 수당이 <laughs> 여기서 말한 수당보다 많이 들어왔거든요. 음, 한, 한 칠십만 원 정도 들어왔어요.
음, 와.
에스엠인데. 음. 그래서 나처럼 공짜로 먹는 매니저가 두 명이면 엠엠이고요. 수입은 오십만 원 정도 된대요. 괜찮죠?
네.
이걸로 부업으로 해서 내가 먹고 내가 몸도 건강해지고 오십만 원 받는다는 거는 어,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공짜로 먹는 사람 매니저 세 명이면 나는 아이엠엠이 되고요. 수입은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래요. 그러면은 백에서 백오십만 원 벌기가 쉽지 않거든요. 임대사업자들이 세 개의 공간을 임차하는 때 나오는 수입이라고 해요. 이거는. 그래서 아이엠엠이 되면 백만 원의 연금소득과 유럽여행, 그 다음에 자동차 보너스까지, 음, 받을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이거를 잘 하려면 우선순위를 피엠에 두고 시간을 내야 합니다. 시간을 투자해서 버는 일이고요. 그 시간이 인세소득이 되는 사람들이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꾸준히 한 사람들은 다 돈을 벌고 있더라고요. 회사가 너무 뛰어났고 뛰어나다 못해 안정적이잖아요. 그 다음에 제품이 워낙 뛰어났고 보상 플랜 같은 경우는 어, 독일의 고등법원에 등재되어 있어서 이거는 영원히 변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거를 변경을 하려면 전 세계의 팀 파트너까지 다 사인을 받아야 보상이 변경이 된다고 하거든요. 이런 보상 플랜은 어, 직접 판매 회사 중에서 찾아보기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아이엠엠은 엠엠이 세 명이 아니고요. 매니저가 세 명이 되면, 되는 일이고요. 매니저는 내가 먹고 좋아서 다섯 명 정도 전달하는 일입니다. 자, 너무 쉽죠? <laughs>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내가 꿈꾸는 대로 되는 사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